부정과 반대의 뜻을 나타내는 그 접미사가요, 꽤 많습니다. 한번 정리해 볼까요? 먼저 그 A나 에이엔은요, 우리가 그 숫자를 했을 때도 A가 없는 이런 뜻이었잖아요. 그래서 A가 예를 들어서 뭐 political, 정치적인 이런 뜻에 딱 달라붙으면 apolitical 해가지고 정치성이 없는, 정치와 무관심한 이런 뜻이 됩니다. 그래서 typical, 아주 전형적인데 atypical 하면은 전형적인 것의 반대, 비정형적인 이런 뜻이죠. ab는 뭐뭐가 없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 잘 아시는 absent, 있지 않은 것이 absent죠. 더 잘 아시는 거 있죠? abnormal 아시잖아요. normal하지 않은 사람, 뭐 normal성이 없는 사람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ab도 어 뭔가 모르지만은 뜻이 부정적이야. A와 ab 배우셨습니다. 그 다음에는 제가 설명할 필요조차 없는 anti죠. anti는 반대의 이런 뜻에서 뭐 반대의 그런 그 anti-fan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anti는 우리가 그 antipathy, 감정의 anti예요. 반감이죠. 그러면은 antiseptic 하면은 그 균을 확 잡아버려요. antidote 하면은 독이 든 것을 anti를 해가지고 해독을 시켜줍니다. 그래서 우리가 원래의 뜻에 반대로 해주는 거 A, F, anti 이렇게 우리가 이제 정리를 했고요. 그 다음에는 counter 혹은 contra, counter, contra 이 두 개도 어 무슨 대항하는, 반대의 이런 뜻이 있는데 contradict 하면은 모순되다 잘 아시죠? contradict, contra, counter. 그런데 어, counteract 하면은 저쪽에서 봉 오면은 내가 봉 받아들이는 것이 counteract죠. 그래서 counter는 항상 맞받아주는 그런 의미가 있어가지고 이 뒤에 오는 단어랑 무수한 결합을 합니다. counteract입니다. 그 다음에는 contrary, 반대죠. contrary. 그 다음에는 contraband 하면은 금지죠. 그래서 contra, counter는 반대의 이런 뜻이 있다는 거. 그 다음에 de도요. 이게 그 올라가는 게 아니고 내려가요. 빼앗아요. 없어져요. 그래서 de라는 것을 우리가 그렇게 해석하면은 decrease, 줄어드는 거죠. 이 반, 반대는 increase잖아요. de는 반대의 의미가 있다는 거. 그 다음에는 di, dif, 디아이에스인데 이런 것도 전부 다 그 어, 반대의 반대 동작, 빼앗기는 이런 의미가 있다는 거에서 divide 전부 다 이렇게 하죠. 그다음에 appear은 착 나타나는데 disappear, 싹 사라지는 거죠. 그다음에는 courage, 용기를 가졌는데 discourage, 용기를 빼앗는 거예요. 그래서 dis 같은 것도 그렇죠. 그 다음에는 honest는 굉장히 정직한데 dishonest, 부정직해요.
그러면은 connect 항상 연결이 돼야 되는데 disconnect 하면은 인터넷 했다가 어, 마음에 안 들면 disconnect 시키면은 돈 물어야 되잖아요. disconnect에서 dis가 항상 의미가 뭔가 빼앗고 어, 반대의 그런 그 뜻, 뜻이 있다. 그런 뜻으로 우리가 하시면 되겠죠. 그 다음에 의외로요. E하고 이엑스도 뭔가 그 여기서부터 멀리 나가는 거예요. 빠져나가고 들어오는 게 아니고 빠져나가는 이런 의미가 있는데 emit 하면은 막 발산하는 것이 emit이죠. 그 다음에는 exhale 이렇게 어, 숨을 내쉬다. 그 다음에는 exit 출구잖아요. 그 다음에는 exclusive 배타적인 거. 그 다음에 explosion 하면은 폭발하는 거죠. 이렇게 어, 정리를 한번 해보기로 하겠습니다.